네, 안녕하세요. 내 집 한 채 이한채 차장입니다. 오늘은 또 한 한 달 반 됐나요? 다시 한번 촬영을 나왔습니다. 여기 또 한 분이 계약을 해주셔가지고 지금 딱 입주까지 하신 그런 집이고요. 간석동에 있는 집들 가운데 가장 큰 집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아직 이억대 물건들이 남아 있고요. 여기가 간석동에서 가장 분양이 잘 되는 곳입니다. 지하 주차장 굉장히 잘 되어 있는데 지상 일 층, 지하 일 층, 지하 이 층까지 주차 백 퍼센트 모두 가능합니다. 그리고 또 진출입로의 차단기도 오늘 들어올 때 다 등록을 해서 들어올 정도로 지금 방범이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여기 지금 제 뒤쪽 보시면 어 지금 산이 보이죠? 저런 지금 mountain view까지 보실 수 있는 세대가 한 두 세대 정도 남아 있어요. 지금 제가 촬영하는 이 세대는 딱 한 세대 남아 있습니다. 바로 여기요. 그리고 이거는 입주하시는 분에 한해서 냉장고까지도 그냥 원래는 다른 호수만 증정이 되는데 이 호수 증정을 한다고 합니다. 딱 요거요. 지금 요거 딱 보신 다음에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간석 오거리 여기랑도 도보권으로 가능하고 주변에 뭐 병원들도 잘 되어 있고 학교들도 지금 바로 내다 보일 정도로 어 초등학교, 중학교까지도 어 도보권으로 가능하기 때문에 자녀 키우시는 분들도 많이 입주하신 그런 집입니다. 무엇보다도 지금 이억대인데도 넓은 평수 그리고 또 전액 대출이 가능하다는 점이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메리트 있게 느끼실 것 같아요. 적은 실입, 그리고 또 외국인 분들이 여기가 특히 대출이 잘 나옵니다. 그 점 꼭 참고해 주시고요. 지금부터 전실부터 시작해서 한번 집 내부 모습 보여드릴 텐데 여기는 다양한 타입이 있으니까 꼭 직접 나와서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전실부터 시작해 볼게요. 네, 전실입니다. 신발장 네 개에다가 거울장 두 개로 되어 있어서 큼지막한 전실 사이즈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반대쪽에도 그냥 일반 벽지가 아니라 시트지 우드톤으로 들어가 있어서 들어오자마자 조금 따뜻한 느낌 들어오실 것 같고, 일괄소등 버튼도 터치식으로 되어 있어서 이 점 또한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네요. 삼연동 중문 제 뒤쪽으로 되어 있고요. 여기 턱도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. 들어가서 주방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주방입니다. 주방 일단 거실 사이즈가 사 미터 조금 안 되는 그런 사이즈이기 때문에 잘 나왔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바닥 쪽이 강마루인데 조금 와이드한 거예요. 모델명이 나투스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와이드하게 나와서 조금 더 고급 자재인데 그런 것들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벽들도 지금 아트 월 자리 대리석 느낌으로 다 시공이 딱 잘 되어 있고요. 지금 여기 어, 월 패드 자리도 밋밋하지 않게 템바보드 형태로 잘 갖춰놨습니다. 조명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. 위쪽에도 우물형 천장으로 도입되어 있고 에어컨 그리고 전열 교환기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소파 자리 지금 육 인용인데도 길게 뻗어서 반대쪽 공간까지 남을 정도로 거실부터 주방까지 길이가 워낙 길기 때문에 여기 긴 공간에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꾸미느냐에 따라서 집 분위기가 많이 탈-, 틀려질 것 같고요. 이것도 지금 wainscoting 느낌으로 포인트를 준 모습입니다. 자, 이번에는 주방 바로 보여드릴게요. 네, 주방이에요. 주방 기본적으로 디귿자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 냉장고 드린다고 말씀드렸고요. 위쪽에 장도 잘 짜놨고, 지금 냉장고가 냉장, 냉동, 김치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아, 난 좀 더 필요한데 스탠드 같은 거 하나 더 넣으실 자리도 여기 마련되어 있어요. 요것 또한 참고해 주시고요. 요 정도 넓이 되니까 여기 조리대 공간 쓰시고 밥솥 자리, 전자레인지 자리, 그리고 어, 가스레인지로 또 들어가 있어서 좋아하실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위쪽에 단독 후드, 그리고 여기 싱크볼, 그리고 여기 하나 그냥 끓이시면서 드실 수 있게 이게 단차도 낮춰놓은 식탁 자리에 이렇게 인덕션도 잘 들어가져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주방까지 한번 보셨고, 이번에는 넓은 안방 보여드릴게요. 네, 여기 안방인데요. 제 뒤쪽으로 베란다 공간인데 침대 끝까지 되어 있으니까 꽤나 넓게 쓰실 수 있어요. 어, 지금 여기다 워시타워 두실 수 있고요. 나머지 공간 활용 잘 하시면은 정말 넓은 공간 사용하실 수 있고, 여기 안방도 침대 이렇게 두시고도 제가 이렇게 서 있을 정도로 공간 남는데, 반대편에도 침대 하나 더 들어갈 정도로 공간이 남아요. 그렇기 때문에 안방이 굉장히 넓은데 그게 끝이 아니라 여기 안쪽에 이렇게 화장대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침대를 좀 옮기시면은 붙박이장도 한 여기서부터 저기까지는 충분히 가능하니까 안방 안에다가 내 옷 다 넣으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여기가 이제 안방 욕실인데 다른 집 메인 욕실만 하죠. 샤워하실 수 있는 그런 해바라기 샤워기가 독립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넓은 안방 욕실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 외의 것들은 정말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. 나가서 두 번째 방, 세 번째 방, 메인 욕실까지 만나볼까요? 네, 이렇게 반대편 공간 오면 방, 방, 그리고 제 뒤쪽으로 메인 욕실입니다. 두 번째 방 만나볼게요. 네, 두 번째 방입니다. 두 번째 방인데 다른 집들 뭐 두 번째 방은 요 정도 말하지 않아요. 여기서 지금 길이감이 열한 자가 훨씬 넘기 때문에 이 신축 현장들 사이에서는 가장 두 번째 방이 넓은 타입입니다. 그래서 자녀분들이 있으신 분들이 많이 선택하시는 그런 그냥 타입이에요. 여기 당연히 침대 두시고 책상 두시고 옷장까지 두셔도 공간이 남을 정도로 성인 자녀가 있으신 분들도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는 두 번째 방이었습니다. 이번에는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. 네, 메인 욕실이에요. 메인 욕실은 안방 욕실이 너무 커서 뭐 큰 감이 없는데 다른 집보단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. 지금 어, 컬러 톤만 좀 달라졌지 기본적인 인테리어는 똑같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. 마지막 방 지켜볼게요. 네, 마지막 방입니다. 마지막 방은 가장 작은 방이기 때문에 서재나 작업실 용도로 쓰시면 가장 알맞은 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요. 솔직하게 지금 여기는 창문이 없지만 다른 타입은 이쪽 방에도 창문이 있습니다. 꼭 나오셔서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.
네, 이렇게 집안 내부 모습 모두 보셨습니다. 제일 중요한 부분은 전액대출. 외국인분들도 대출이 잘 나오고 역세권이고 학세권이고 지금 냉장고도 드리고 이억대의 넓은 집입니다. 간석 오거리 쪽에선 가장 넓은 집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도 분양가가 뭐 지금 이미 제가 팔 층이니까 낮은 층은 아닌데 어 지금 높지가 않아요. 그리고 또 특별한 혜택들도 드릴 수 있으니까 그 점 또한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녀 처리할 때가 가장 쌉니다. 자, 이렇게 오늘의 집 소개를 마치고요. 저는 다음 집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궁금한 점 있으시거나 대출 상담 위에 번호로 전화주세요. 감사합니다.